추러스 돼.
뭐 먹을까? 그래도 형이
언니 스파 먹어, 언니 스파.
나도 이거 시켰어. 이거 두 개 시켰어.
박카스랑 사이다? 조리퐁 플러스 우유 하나 시켜.
아, 귀여워.
뭐라고?
그냥 여기까지만 말하면 되지.
뭐라고?
뭐하러 괄호 열고 괄호 닫고까지 얘기해.
<laughs> 조리퐁.
그냥 리얼 조리퐁퐁 하나 하려는데.
오늘 하나하나씩 다 먹어봐야지.
미숫가루.
와, 이해찬이야? 와.
그러니까.
김철러 리즈. 진짜 제일 귀여웠어. 진짜 제일 귀여웠어.
<laughs> 예쁜 너.
와.
얘는 진짜 그대로야. 재민이.
재료도 그대로야.
어제라고 해도 믿을 수 있어, 재민이.
<laughs>
어, 감사합니다.
아니 그 그 조리퐁.
와우.
리얼 조리퐁퐁 조리퐁 플러스 우유 나왔네.
네, 괜찮다.
조리퐁 플러스 우유다.
와, 잘 먹겠습니다.
어.
진짜 츄잉껌.
리얼 조리퐁퐁 가로 열고 조리퐁 플러스 우유 가로 닫고.
이야!
그러니까 너무 좋지. 아, 태용이한테 보내줘야겠다.
보냈어 나 이미.
아, 나 셀카로 보내줘야겠다. 진짜 아이돌처럼 보내야겠다.
형, 우리도 고맙다고 전해줘 빨리. 런쥔이도 고맙고. 우와. 어.
태용이 형 어색해서 나한테 전해달래요. 어떻게?
아니 어색하지 않 태용이 형 나한테 생일 축하한다고.
안 되겠다. 런쥔 태용 형이랑 어, 어, 어사자 한번
야, 그러면 딱이네.
어사지 한번 해야겠다, 런쥔이.
찍어야겠어.
아, 이거다, 이거다.
아이고.
<laughs> 야, 너는.
내가 도전할게.
태용이 형이랑 어사지 한번 해야겠다. 자, 다음 주에 어사지가 공개될 예정이니까요.
아니, 근데 생일 축하한다고 연락 그대로 보내면 되잖아.
<laughs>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옛날이야.
<laughs> 아, 올해가 아니야?
어.
전화해봐, 전화해봐.
전화해봐, 전화해봐, 전화해봐.
진짜. 여보세요. 어, 형. 형 커피차 봤어요. 아, 잘 먹을게요, 형.
형 잘 먹을게요. 예약.
형! 나 사진 보냈어요. 봤어요? 네, 이따 봐요, 형.
아, 형 진짜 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고마워요. 잘 먹을게요.
이따 봐요, 형.
네.